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또 물어보신 분이 계셨습니다. 네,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해서. 젤렌스키가 푸틴하고 트럼프가 얼마 전에 제안한 휴전안, 우크라이나의 핵심 요새 지역인 돈바스를 내주고 휴전하는 안에 동의하고 전쟁이 끝날까요? 하고 문의 주셨는데 한번 볼게요. 자, 요 휴전안, 돈바스를 내주고 하면 트럼프하고 푸틴은 휴전하겠다. 여기에 이제 약속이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올해 안에 전쟁이 끝날까? 두 분이 물어주셔서 이거를 믹스해서 볼게요. 올해 안에 돈바스 내주고, 우크라이나가 트럼프하고 푸틴하고 제안한 내용을 받아들여서 올해 안에 전쟁이 끝날까? 볼게요. 마무리가 글쎄. 근데 이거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일까? 끝날까? 근데 끝날 것 같은 모습으로 보여지기는 하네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그 이야기가 일단 있잖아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이 얘기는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다. 싫다. 이게 있기는 해요. 싫다가. 근데 본인들이 할 수 있는, 전쟁을 할 수 있는 능력적인 부분에 있어서 소드의 4번, 상대방 쪽도 컵의 4번, 4라는 숫자 자체가 어떤 틀이 있어서 움직임이라기보다 휴전하고 싶은 거죠. 휴전하고 싶은 거. 전쟁을 지속하기에 힘든 상태. 나도 더 이상 하기가, 러시아 쪽도 더 이상 하기가 애매하고, 우크라이나 쪽에서도 좀 사실은 좀 쉬고 싶고. 그래서 결과가 5번 펜타클이거든요. 이거는 남녀 그지가 동반자로 같이 가는 느낌이라서 싫어도 거기에 쩔뚝거려가면서 따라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솔직히 이 사람들은 맞대항을 하고 싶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여기에 같이 가게 될 것 같다. 구슬림을 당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지는 모습이기는 해요. 그래서 가능성이 좀 높다. 종전될 가능성이 그렇게 보여지고요. 올해 안에 이거 진전이 되게 되면 되게 빠르게 진행이 될 거예요. 얘기가 나오기 시작하면. 그리고 지금은 어차피 이 흐름이 종전으로 갈 수밖에 없는 흐름으로 가고 있고, 과거 자리에 있어서도 데스 나온 거니까 얘기가 한번 나왔었던 게 또 그런 상황인 거죠. 지금 봤을 때는 글쎄요, 뭐 지금 전쟁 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9월달에 좀 변화, 움직임 이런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으로 보여지는 모습이기는 한데, 이게 서류화하는 거? 뭔가 서로 협상해가지고 그거를 딱 도장 꽝꽝 이런 거는 연말 돼야 되지 않을까 하는 느낌이 더 듭니다. 솔직히 그때 잘 되면 좋겠지만. 네, 변화의 움직임은 다음 달 정도부터 일어날 것 같다. 지금 오늘이 8월 20일이죠? 네, 변화의 움직임은 다음 달에 젤렌스키도 좀 마음이 이제 그만해야 되지 않을까 쪽으로 뭔가 아직까지는 조금 더 딜을 하고 싶은 마음이 좀 크겠죠. 네, 그렇게 보여지는 모습이기는 하네요. 네.